이렇게 오늘 장애인 문화예술 전시회, 특히 미술대전, 제가 이제 작품들을 보니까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장애라는 것은 어떤 신체의 어쨌든 자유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장애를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당연히 우리가 상상력과 그리고 창의력 그리고 해석에 있어가지고는 한계가 없다는 것을 드러내는 그런 전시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우리 당은 어, 장애인 정책 관련해서 우리 이종성 의원님과 김예지 의원님이 매우 풍부한 정책 제안들을 해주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장애인 정책 분야에 있어가지고는 절대 저희가 뒤처지지 않는 그런 대안 입법으로 저희가 항상 어, 어, 장애인 복지와 그리고 또 장애인 예술 지원에 있어가지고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내일 아마 정당 대표 사상 처음일 겁니다. 티비에서 장애인 정책 관련해가지고 백 분 동안 생방송 토론을 하는 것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시작이지 결코 끝이 아닐 겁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지방선거에서도, 그리고 우리 윤석열 정부 하에서 장애인 관련 정책이 정책의 중심 과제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꼭 계속 챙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확실히 보면서 느끼는 것이 이 예술 작품이라는 것, 아까 전에 말했지만 표현과 그리고 해석, 상상력의 한계가 없다는 점에서 더 많은 국민들이 향유하고 그리고 이런 장애인 예술 작품들에 대한 열람이 가능하도록 저희가 진흥하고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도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